참 예수님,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오늘 전 세계 곳곳에서 함께 하시는 우리 골롬반 외방선교회 후원 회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어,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어, 시카고에서도 그리고 또 뉴욕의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지역에 많은 우리 골롬반 후원 회원분들이 계십니다. 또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아, 함께 아마 시간대는 다르지만은 아마 어떤 시간이든 이 그 후원의 미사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국 땅에서 전국 곳곳에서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가운데는 후원 회원들이 아니지만 함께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오늘 특별히 이제 그 이 복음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정신을 다하여 주의 주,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그것이 가장 첫째 가는 계명이다. 그리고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 말씀을 주님께서 하셨는데 이게 이게 가장 주님께서 실행에 옮기셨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아주 중심적인 우리의 가치관이고 정신이고 영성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정신에 따라서 멋지게 살았던 성인이 오늘 축일을 맞으신 베르나르도 성인이기도 하지만은 또한 골롬반 성인이시기도 합니다. 골롬반 성인. 이제 우리 골롬반 성인이 이 자막에 이제 그 어 이제 화면에 나갈 겁니다. 우리 골롬반 성인. 그래서 골롬반 성인이신데 우리 골롬반 성인은 어 바로 이 그리스도의 정신, 이 바로 이런 정신을 자신의 온 삶을 통해서 어 드러내 주셨고 보여주셨고 어 헌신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골롬반 성인이 하셨던 많은 말씀들이 있는데 그 말씀 중에 아, 계속해서 우리 가슴에 끊임없이 울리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속하게 하시고 우리 자신에게는 속하지 말게 하소서. 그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속하게 하시고 우리 자신에게는 속하지 말게 하소서. 또 우리 그 골롬반 성인의 다른 그, 그 이제 그 성화도 있죠, 그죠? 아, 그래서 있는데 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속하게 하시고 우리 자신에게는 속하지 말게 하소서. 즉 우리가 온 정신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그 정신에 따라서 내가 헌신하고 희생하고 온 마음을 다해 투신하라는 그 말씀과 동시에 우리에게 가장 큰 유혹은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 자신. 우리 자신 안위를 생각하게 되고, 우리 자신의 편안함을 생각하게 되고, 우리 자신의 생존을 생각하게 되고, 우리 자신이 갖고 싶어하는 거, 우리 자신이 원하는 거, 우리도 모르게 우리 자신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 대한 생각 때문에 어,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실행에 못 옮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근데 골롬반 성인은 이거, 이 말씀을 정확하게 우리의 인간의 나약함도 아시고 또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를 이 정확하게 알려주셨던 분입니다. 그러면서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날의 역사, 이제 우리 골롬반의 역사 안에서 이 말씀을 또한 어, 실행에 옮기셨던 많은 선교사분들이 계십니다. 많은 선교사분들이 계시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입니다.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 우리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 이제 화면에 나갈, 아, 나갈 겁니다. 이게 아주 젊은 시절 때 우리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입니다. 어, 우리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은 어, 천구백십오 년도 십일월 십일 호주에서 출생하셨습니다. 겨울에 태어나셨죠. 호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십일월 십일 같으면 호주 입장에서는 아마 여름이겠죠, 그죠? 여름. 그런데 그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께서 그 이렇게 그 어, 이, 이 가족사를 이렇게 살펴보잖아요. 가족사를 살펴보면은 어, 가족들 가운데서 어, 그 가족들이 이렇게 이제 형제들이 많습니다. 육남 이녀가 아마 될 것 같아요. 육남 이녀. 육남 이녀인데 육남 이녀 중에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이 장남이십니다. 장남이고 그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의 아, 아버지는 원래 어, 개신교 신자셨습니다. 개신교 신자셨는데 어, 나중에 이제 천주교로 개종하시고 또 부인도 이제 가톨릭 신자를 만나서 나중에 결혼을 하시고 그리고 난 후에 육남 이녀를 이제 자녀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필, 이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이 어, 첫 번째 장남이세요. 근데 장남이신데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이 그 소신학교를 들어가시기 전에 열다섯, 아, 그때 당시 한 열다섯 살이죠. 열다섯 살이 되기 전에 어, 아버지도 먼저 세상을 떠나셨고 또 어머니도 하느님 품으로 떠나셔요. 그러니까 두 부모님을 다 잃어버리세요.
부모님을 다 잃어버리니까 장남으로서 이 동생들에 대한 책임감도 엄청났을 것 같습니다. 엄청났었는데 어, 이 이제 이 동생들을 또 하나님 손길에 맡기고, 그리고 본인은 이렇게 신학교에 들어가서 아 이제 선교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이제 신학교에 들어가셨어요. 신학교에 들어가셔서 골롬반에 입회를 하셨고, 그리고 골롬반 안에서 입회하시고 천구백삼십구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일일 그, 어, 아일랜드에서 어, 스물네 명의 어, 새 사제들과 함께 서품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천구백사십 년도에 한국으로 입국을 하세요. 한국. 한국 입국을 하셔서 그 이제 그 춘천지목국의 홍천본당의 보좌 신부님으로 가십니다. 그리고는 그, 어, <clears throat> 천구백사십일 년도에 어떤 일이 생겼냐면 어, 십이월 팔일 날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고 난 후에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이 일본군에 의해 가지고 어, 잡힙니다. 그래서 어, 포로가 되셔요. 포로가 되셔가지고 어, 태평양 전쟁에 포로가 되셔서 다른 외국 신부님들과 함께 일본까지 이 일본군에 의해서 끌려가시게 되고, 또 일본에서 아마 이, 이 포로 교환이 돼가지고 어, 고향인 그 호주로 이제 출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이 전쟁이 끝나시고 난 후에 어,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다시 한국으로 입국하세요. 고생을 많이 하셨겠죠. 그때 당시에 어, 포로가 되시기도 하고 어, 일본군에 의해 가지고 이제 온갖 고초도 겪으셨고, 그러면은 한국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되게 두렵고 어, 이제 어, 마음속에 트라우마도 생길 수도 있을 건데도 불구하고 신부님은 한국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너무너무 컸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세요. 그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그리고 또 놀랍게도 돌아오셔서 원래 홍천본당의 보좌 신부님으로 계셨는데 홍천본당의 주인 신부님으로 발명을 받아서 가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아주 헌신적으로 활동을 하시다가 천구백오십 년대 이제 우리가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전쟁이 일어나는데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칠일 날 인민군들한테 잡혀가지고 그때부터 삼 년 동안 고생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 인민군한테 체포돼가지고 어 전쟁이 뭐 천구백오십삼 년 오월 달까지 끊임없이 그 어 포로로서 아주 온갖 이 고통과 아픔을 다 겪게 되십니다. 어. 그 장면 장면들을 생각하고 어, 이 그 필립보 신부님뿐 아니라 그때 당시에 그 이 포로가 돼가지고 같이 고생하셨던 신부님, 수녀님, 그리고 평신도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셨어요. 그 가운데서는 주교님도 계시고 교황대사님도 계셨고 아주 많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그 특별히 이분들이 그 필립보 신부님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큰 고통과 아픔을 겪었던 일이 있었는데, 이것이 죽음의 행진이라고 표현합니다. 죽음의 행진. 이 죽음의 행진이 어, 천구백오십 년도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끊임없이 한 백육십 킬로미터를 이상을 끊임없이 걸어서 행군을 해서 압록강까지 그 포로 수용소까지 가는 그런 여정이었어요. 그래서 팔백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영하 이십 도가 막 계속 오르고 내리는 곳에서 북한에서 어떤 분들은 여름 옷을 입고 그 다음에 신발도 못 신고 그런 상태에서 아주 험난한 길을 정말 그 온갖 모진 어 그 이제 감시와 그리고 아주 혹독한 그 상황 안에서 이 그 이제 그 고통의 여정을 걷게 되십니다. 그러시면서 그 안에서도 끝까지 그 서로 이 서로 간에 얼마나 몸이 다 약, 약한 사람들도 있고 건강한 사람들도 있고 뭐 그런 처지였지만은 얼마나 주변 환경이 열악하고 그다음에 얼마나 이 죽음의 두려움 속에서 매일매일 살아야 되는 그 고통과 고통의 여정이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서로 서로를 도와가면서 몸이 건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을 끊임없이 도와가면서 이 죽음의 행진의 길을 끊임없이 걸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천구백오십삼 년도 오월까지 이분이 겪었던 고통은 어, 상상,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큰 고통과 아픔입니다. 그래서 그 고통 속에서도 어, 이 천구백오십 년, 오십삼 년 오월에 이 인민군 포로에서 이제 석방에 대해서 그 다음에 호주로 돌아가십니다. 호주로 돌아가시는데 호주로 돌아가시고 나면 삼 년 동안에 겪었던 그 고통과 아픔을 생각하면 아마 진절머리가 나서 아마 한국 땅에 다시 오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일제시대 때도 본인이 겪었던 그 고통과 아픔도 엄청 컸겠죠. 근데 이런 모든 걸 생각하면은 어, 한국 땅에 다시 온다는 것이 엄청 두렵고 어, 아주 두려운 일이었을 거예요. 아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신부님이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전쟁이 막 끝났죠. 끝나고 난 후에, 그죠? 뭐, 그 얼, 그 이제 본인이 멜번으로 돌아가고 난 후에 얼마 안 돼서 다시 한국 땅으로 돌아오세요. 한국 땅에 선교사로 다시 찾아오세요. 그게 천구백오십사 년 팔월에 한국 땅에 오십니다. 그래, 그래서 다시 재입국 가셔가지고 그 홍총본당 주임 신부님으로 다시 부임을 하세요. 같은 본당에, 같은 본당에 세 번, 활동을 하시고 또 세 번을 다시금 이 한국 땅에 어, 한국 땅을 다시 찾아서 다시 선교사로 끊임없이 문을 두드리고 이 땅에 오셨던 분입니다. 그만큼 한국에 대한 사랑도 컸지만 어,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거는 정말 하느님에 대한 사랑이다. 하느님을 정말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사랑해서 그분에 대한 사랑을, 이 그분에 대한 사랑 때문에 우리 민족을 사랑하셨고 우리 민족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그 고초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정말 다시금 이 어렵고 힘든 한국 땅에 와서 평생을 이 한국 땅에서, 이 강원도 땅에서 헌신을 하세요. 헌신을 하고 투신하고 어, 사십니다. 사시다가 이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날 이제 어, 다시 이제 어, 호주로 돌아가십니다. 완전히 이제 할아버지가 되셔가지고 돌아가시는데, 그때 돌아가셨을 때도 이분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냐면, 왜 돌아 그 한, 그렇게 사랑하셨던 한국 땅을 한국 땅을 떠나서 이제 완전히 할아버지가 돼서 이 고, 고향에 돌아가시면은 이제 돌아가실 날만 이, 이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이때 우리 어, 배신부님, 배신부님이 아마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의 아들 신부님이신가 아마 그러실 거예요. 그, 그 배신부님이 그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을 찾아서 아마 그 호주까지 가셔서 어, 그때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을 만났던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신부님이 떠나면서 어떤 마음으로 이 한국 땅을 떠나셨냐면은, 더 이상 한국 사람들한테 나 때문에 어, 부담 주기, 내가 부담이 되는 것을 어, 너무 미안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 한국 사람들한테 부담되는 것이 너무 어, 마음에 걸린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신 걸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아, 어떻게 됐든 한국 땅에서 한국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사랑과 하, 하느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본인의 모든 걸 다 내려놓으셨어요. 모든 걸 내려놓으시고, 그리고는 더 이상 내가 이, 이 한국 사람들한테 부담은 되어 되면, 되면 안 되겠구나 해가지고 어, 마지막에 어, 이 겟세마네 기도의 집이 있습니다. 겟세마네 비저, 이제 강원도 지역에 가면 겟세마네 기도의 집, 그 피정집도 어, 우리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 마지막에 그 어, 피정집도 짓고, 그 다음에 피정 피정지도도 하시고, 그러면서 아주 아, 아주 그 기쁘게 한국 땅에서 선교하셨던 분입니다. 그러면서도 한국 사람한테 더 이상은 내가 짐이 되지 말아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어, 고향 땅에 가서 어, 호주에서 이천오 년도 삼월 이십사일 날 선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의 그, 그 삶을 되돌아보고 그리고 어, 그분을 생각하게 되면은 어, 뭐라고 이 오늘 이 복음 말씀의 이 내용입니다. 복음. 그래서 이 복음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 이 복음 말씀을 갖고 어떻게 강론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면서 어떤 골롬반 신부님이 과거 역사 안에서 이 복음 말씀대로 살았던 분이 어떤 분이 있을까? 많은 분들이 복음 말씀대로 사셨던 분들이 선교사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훌륭한 분들이 막 구석구석에 많이 계세요. 그런데 오늘 특별히 떠오르게 해주셨던 분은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입니다. 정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그 마음 때문에 한국 땅에서 이 일본군에 의해서 어, 고통을 겪었고, 그리고 어, 또 전쟁 중에 인민군의, 인민군의 포로가 돼가지고 엄청 삼 년 동안이라든가 포로 생활, 포로 수용소에서 생활하시면 엄청나게 고통과 아픔을 겪어, 겪으셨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한국을 찾으셨고, 그리고 천구백오십오 년도, 오십사 년도 이후에 한국 강원도도 엄청나게 힘들었을 겁니다. 엄청나게 힘든 여건 속에서도 신자들 곁을 지키시면서 신자들과 함께 정말 하느님의 사랑과 하느님의 존재를 드러내시기 위해서 본인 자신이 청빈을, 청빈을 있는 그대로 실천하셨던 분이세요. 청빈을 실천하고 가난하게 사시고, 그 다음에 헌신적으로 그 어, 신자분들을 돌보고 신자분들과 함께하고 신자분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 위해서 어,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신부님께서 그, 어, 이 성당 안에서 무슨 일을 하다 하시다가 화상을 입으세요. 화상을 화상을 입어가지고 어, 얼굴도 엉망이 되고 손도 엉망이 돼가지고 이제 병원에 누워 있, 있게 계시, 계시는 상황이 왔어요. 병원에 계시는데 마침 이제 성탄 때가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탄 미사를 하러 가려고 그 이야기하니까 병원에서 안 보내주는 거예요. 병원에서는 저 가면 안 되고 지금 치료가 안 됐으니까 가지 마십시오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부님이 몰래 병원을 빠져나와서 본인의 본당에 가서 신자분들과 함께 미사도 하시고 또 공소도 방문하시고 그 자기 자신을 생각하지 않았던 분입니다. 골룸반 성인의 그 카리스마적인 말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속하게 하시고 우리 자신에게는 속하지 말게 하소서. 그래, 자기 자신의 안위라든가 편안함은 하나도 생각하지 않으셨던 분이 이 조선희 필립보 신부님입니다. 그러면서 정말 하느님을 생각하고 이웃을 생각했죠. 그 이웃도 본인의 민족이 아니에요. 본인의 민족이 아니고 다른 민족이에요. 한국 사람들이에요. 그분은 호주 사람이고.
그러면서도 그분들에 대한, 우리 한국 사람에 대한 정말 애정을 당신 당 그리스도 하느님에 대한 사랑처럼 여기시면서 아주 그분들에게, 강원도에 있는 사람들에게 뭐 그, 그, 그 하느님의 사랑을 온전히 내어주셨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특별하게 이 복음 말씀하고 연계돼서 우리 골롬반에 이런 훌륭하고 정말 성인, 성인이시죠. 이런 분들이 성인, 그죠? 이런 조선의 필립보 성인을 보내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그 헌신적으로 삶을 살아주셨던 조선의 필립보 우리 골롬반 외방선교회 선배 신부님한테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드리면서 어, 오늘 특별히 미사 가운데서 모든 우리 골롬반 선교사 분들 기억하고 전 세계 곳곳에 있는 분들도 기억하고 모든 골롬반 후원 회원분들도 기억합니다. 그리고 또 가톨릭 스튜디오 후원 천사들과 그 가정, 가정을 위해서도 오늘 미사 중에 함께 기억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합니다. 우리 잠시 어, 묵상하겠습니다.